주택연금 가입하면 평생 자기 집에 편하게 살면서 이자 한 푼 내지 않다 보니까요, 신선노름에 도끼자로 썩는지 모릅니다. 자기가 죽었을 때, 부부가 죽었을 때 과연 이자액이 얼마인지 전혀 생각도 안 하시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은 그 이자는요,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자녀들은 엄청난 고통 속에 살아야 됩니다. 물론 주택연금 가입하면 평생토록 살아가면서 이자 한 푼 내지 않습니다. 하지만 이것은 최악의 독이 되죠. 왜냐하면 월복리 이자로 그 눈덩이처럼 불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일반적으로 65세 때 정액 종신형 연금을 받게 된다면요, 90세까지 살다가 돌아가신다면은 자기가 받은 연금액이 10억이라면 이자가 월복리 이자로 계산하면요, 10억이 넘습니다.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크죠. 그런데 100세까지 산다? 그러면요, 자기가 받은 그 연금액 누계액이 15억이다. 그러면 이자가 얼마 되는지 아십니까? 현재 이율 하에서 놀랍게도 15억 받았는데 30억 이상의 엄청난 이자를 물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주택연금 가입하면 소중한 집을 날린다는 거 아닙니까? 물론 이자 자기가 내지 않습니다. 하지만 소중한 주택 자녀한테 남기지도 못하고 실질적으로 연금액도 얼마 받지 못하면서 이자는 배보다 배꼽이 곱하기 2배 이상 되니까 절대로 가입하면 안 되겠죠.